자식의 복을 갉아먹는 세 가지 업. 그대여, 지금 이 말을 듣는 순간 당신은 자식의 업을 멈출 수 있습니다. 마음을 가라앉히고 조용히 살펴보십시오. 첫째, 분노의 업이다. 화를 다스리지 못한 채 아이에게 쏟아내는 그 말 한마디가 자식의 복을 갉아먹는다. 마음의 상처는 업이 되어 그 아이의 미래를 막는다. 둘째, 탐욕의 업이다. 부모의 끝없는 욕심과 집착이 자식의 삶을 짓누른다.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쥐고 흔들지 마라. 복은 놓아줄 때 흐른다. 셋째, 어리석음의 업이다. 자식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등진 삶, 그것이 가장 깊은 업이 된다. 모르고 지은 죄일지라도 그대가 참회하면 길은 열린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가 짓는 업은 자식의 길이 된다. 지금부터라도 복 짓는 말 한마디, 자비로운 마음 하나로 자식의 팔자를 바꾸어라.